예, 안녕하십니까. 국민의당 국회의원 채이배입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어, 저를 비롯해서 우리 국민의당에서 지금 어, 전당대회를 준비하고 있고 또 시도당 개편대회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 그 시도당 대회와 전당대회에 출마하는 우리 후보자들 어, 출마 선언과 어, 간단하게 이제 의지들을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는 어, 국민의당 국회의원 제가 어, 서울시당 위원장으로 어, 출마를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현재 경남도의회 의원이신 전현숙 어, 의원님께서 경남도당 위원장으로 출마를 하십니다. 어, 일정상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셨지만 어, 조성모 현재 춘천시 시당 위원, 어, 시위원장이신 어, 조성모 위원장께서 강원도당 위원장으로 출마를 하시고, 그리고 경기도의회 의원이신 김지환 의원이 전국 청년위원장으로 출마를 하게 됩니다. 어, 젊은 정치 신인들이 힘과 뜻을 모아서 어, 기존의 정치 체제를 바꾸고 정치 교체, 세대 교체의 새로운 바람을 만들고자 어, 이번 전당대회와 시도당 개편대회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는 국민의당에서 촛불 민심을 담아서 어, 정치 교체, 세대 교체를 하고 다가올 대선에서 정권 교체를 어, 반드시 이뤄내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할 것이며, 특히 수도권과 경남, 강원 청년 부분에서 저희가 큰 역할을 하고자 이렇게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출마하신 후보자님들의 출마 선언을 어, 말씀, 어, 듣도록 하는 자리를 갖겠습니다. 먼저 전국 청, 청년위원장으로 출마를 하신 김지환 경기도의회 의원이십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국민편 국민의당 당원 여러분, 성남 출신 경기도의원 김지환입니다. 저는 오늘 국민의당 전국 청년위원장 선거에 출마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 상황이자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무능하고 부패한 박근혜 정부가 저질러 놓은 헌법 파괴, 국정농단, 역사 왜곡, 국민 우롱 등으로 인해 국민들은 혼돈과 절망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저 차가운 바닷속에는 너무나 소중했고 너무도 사랑했던 우리 아이들이, 우리의 국민들이 침몰해 있습니다. 왜 그런 죽음을 당해야만 하는지, 왜 제때 구조해내지 못했는지 그 진상조차 제대로 밝혀지지 못한 채 우리의 대한민국호는 그렇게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께서는 수백만의 촛불로 어둠에 맞서 엄중한 국민의 목소리를 들려주고 계십니다. 초등학생부터 고령의 어르신들까지 광화문에 나와 잘못된 시대에 맞서 올바른 국민의 뜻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제 청년들이 나서야 합니다. 청년은 미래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이기도 합니다. 박근혜 정부는 백만 청년 실업을 만들어냈으며 쉬운 해고를 조장하는 노동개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취업도 포기하고 결혼은 엄두도 못 내며 학자금과 주택 문제 등으로 우리 청년들이 겪어야 하는 이중 삼중의 고통은 나아질 기미가 없습니다. 어느덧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대한민국의 청년은 사회적 약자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현재의 청년을 말해야 합니다. 장밋빛 희망과 꿈만으로 현재는 그저 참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 정치가 현재의 청년들이 겪고 있는 아픔과 고통에 대해 답을 줘야 할 때입니다. 좌절과 패배의식으로 미래를 꿈꾸기보다는 현재를 버텨내고 있는 청년들에게 정치가 대안이어야 합니다. 제가 정치에 입문할 때 가졌던 초심과 짧지만 그간의 의정활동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청년들의 촛불이 아픔과 절망의 현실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있는 횃불이 될 수 있도록 저 김지환이 더 연구하고 한 발 더 뛰겠습니다. 오늘 저 김지환은 전국 청년위원장 선거 출마에 대한 몇 가지 다짐과 약속을 밝히고자 합니다. 같이 하는 가치를 실천하는 청년위원장이 될 것입니다. 따뜻한 가슴을 가진 사람이면 그 누구도 배장 없이 청년 당원분들과 늘 함께할 것입니다. 지역, 나이, 성별 등으로 구분짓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바른 소리하는 청년위원장이 될 것입니다. 정확한 사실과 합리적 대안을 가지고 우리 당의 지도부에 바른 소리를 할 수 있는 청년위원장이 되겠습니다. 쓴소리도 맞아, 마다하지 않을 것이며 아픈 채찍도 달게 받는 진심을 가진 청년위원장이 되겠습니다. 우리 당이 추구하는 건강하고 올바른 청년 시대를 열어가는 역할자로서 성실히 수행할 것입니다. 소통과 공감을 바탕으로 헌신과 배려를 실천하는 청년위원장이 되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의 문제는 사회 구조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단절된 세상의 소통은 결국 열린 마음과 적극적인 공감의 자세로부터 나온다고 믿고 있습니다. 항상 누구와도 소통하고 우리 청년의 현실에 공감하며 솔선수범하는 헌신과 상대방에 대한 배려로 우리 시대 청년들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청년위원장이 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수도권을 시작으로 삼십일일 제주도까지 한 명의 청년 당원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자 전국을 발로 뛰었습니다. 저와 함께해 주십시오. 저 김지환에게 지지와 응원을 보내주시고 따끔한 충고와 현명한 지혜도 함께 나눠주십시오. 국민의당이 항상 국민 편에서 나아갈 수 있도록 청년당원 여러분과 함께 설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경기도당 위원장에 출마하신 경기도의회 전, 아, 경남도당, 아, 죄송합니다. 경남도당, 어, 도당위원장에 출마하신, 어, 경남의회 전현숙 의원님이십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당 진해지역위원장 전현숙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변화의 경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정치는 보다 새로운 민주화를, 경제는 제도약을 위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사회는 불평등에 대한 불평등에 따른 불협화음의 해소를 요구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민의당의 창당도 이러한 변화 요구에 적극 부응하여 이루어진 정치적 성과입니다. 그러나 신생정당이 가진 여러 제약들로 인해 미숙함을 보임으로써 국민의당에 보내는 도민들의 따가운 시선, 근심 어린 질책을 여러 차례 느끼고 체험하였습니다. 저는 안철수 현상이 낳은 대표적인 정치 신인입니다. 그러기에 기존 정치 체제를 바꾸고 새로운 정치 체제를 만드는 데 더욱 매진할 수 있습니다. 중도적 미래 정당을 만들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고 새 정치를 확립하는 데 확립하여 대선 승리를 위해 헌신하고 책임지는 자세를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의당 경남도당 위원장으로서 경남의 힘을 하나로 집중시키기 위해 이번 시도당 개편대회에 경남도당 위원장으로 출마하고자 합니다. 경남에서부터 국민들이 만들어주신 중도적 미래정당의 청사진을 마련하겠습니다. 대선 결과를 시작으로 하는 새로운 정치체제 구현의 키포인트는 경남에 있다고 믿습니다. 역사가 말해주고 있듯 경남이 새로운 변화의 중심이 되어야 하고 그 결과를 촛불 집회를 지켜본 우리의 자녀, 후손들에게 넘겨주어야 합니다. 경남에서 새로운 정치의 모범 모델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정치 행태를 답습하지 않고 새로운 인재를 바로, 발굴하고 훈련시켜 기회를 열어주는 장을 펴겠습니다. 낙하산식 인사가 아닌 상향식 공천이 되도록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정, 생활정치 풍토 조성과 경남 불통도정의 견제 감시를 동시에 진행하겠습니다. 시민단체, 교육, 언론 등 다양한 방법과 창구를 통해 도민과의 협업을 통한 도정 견제 감시에 힘쓰겠습니다. 이를 위해 정치스쿨, 주민참여 예산제 교육, 토론회, 간담회 등 다양한 창구를 만들겠습니다. 당원이 직접 참여하고 만들어 나가는 사랑방 경남도당을 만들겠습니다. 각 지역위원회, 분과위원회, 소위원회를 활성화시키고 도당위원장과의 직접적인 소통 창구를 열어두겠습니다. 작은 민원과 의견에도 반드시 피드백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힘차게 신나게 이천십칠 년 대선 축제의 장을 뛰어다닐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 주십시오. 새해 새로운 희망을 함께 이루어내기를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 어, 제가 서울시당위원장 출마 어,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국민의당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의당 국회의원 채이배입니다. 오늘 저는 국민의당 서울시당 위원장의 출마를 선언합니다. 국민의당은 미생에서 완생으로 새 출발을 해야 합니다. 창당 일 년 동안 총선, 대통령 퇴진과 탄핵 추진에 큰 성과를 내면서 제삼 당으로서 자리매김을 해왔다면 이제는 촛불 민심을 받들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앞장서야 합니다. 그 선봉에 저 채이배가 나서겠습니다. 젊음의 패기로 당을 거듭 새롭게 하고 촛불 민심에 철저히 따라 대선 승리의 초석이 되겠습니다. 서울시당을 살아 움직이게 하고 국민의당을 강하게 만들겠습니다. 저는 공인회계사로서 이십 년간 장하성, 김상조 교수님과 함께 경제개혁, 재벌개혁, 예산감시 등 시민운동을 하였으며 우리나라의 경제민주화에 기여를 해왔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이러한 전문성과 개혁성을 인정받아 지금 이십 대 국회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경제개혁 법안뿐만 아니라 최순실 씨, 최순실 불법재산 몰수법을 발의하였고 결선투표제 도입을 추진하는 등 정치 발전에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국회에서 활동하게 된 것은 지난 총선에서 지역구에 출마한 국민의당 후보, 후보들의 헌신과 국민의당을 믿고 선택한 당원과 지지자들 덕분입니다. 이제 당과 지지자들의 은혜를 갚는 게 저의 마땅한 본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서울시당 위원장에 출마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국민의당 서울시당 위원장이 된다면 첫째, 서울시당이 시민들의 촛불 민심을 담아낼 큰 그릇, 큰 그릇이 되도록 저는 남들보다 한 발 더 많이, 한 발 더 빨리 뛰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당원 및 지역위원장님들과 중앙당과의 가구 역, 가교 역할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셋째, 서울을 기반으로 우리 국민의당이 수권정당, 정, 정책정당, 개혁정당이 되도록 하고 국민의 신뢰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이천십칠 년 대선에서 국민의당이 승리할 수 있도록 횃불이 되고 들불이 되겠습니다. 넷째, 저는 우리 당 서울시당의 소중한 정치적 자산들을 지키고 키워나가겠습니다. 당의 일꾼인 지역위원장님들과 서울시 의원님들 그리고 그 의원님들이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대거 승리의 주역이 될 수 있도록 낮은 자세로 지원하고 또 지원하는 서울시당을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이 땅에 다시는 수구 세력과 패권 세력이 주도권을 잡아서는 안 됩니다. 양극단이 아닌 합리적 개혁 세력이 국민께 달라진 세상을 보여드려야 합니다. 저는 이것이 국민의당의 창당 정신이고 정치적 소명이라 생각합니다. 국민의당이 중심이 돼 정권 교체뿐만 아니라 정치 교체, 세대 교체를 이뤄내야 합니다. 국민의당은 스스로 강해질 때 국민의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다시 강한 국민의당이 되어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어떤 일이든지 마다하지 않는 제가 가진, 마다하지 않고 제가 가진 모든 역량을 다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패기의 채이배, 열정의 채이배가 국민의당의 영광의 길에 앞장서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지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어, 우리 이번에 전당대회와 어, 시도당 개편대회에 출마하시는 어, 분들의 출마 선언이 있었습니다. 어, 국민의당은 다시 한번 당원들께 국민의당이 새로 태어날 수 있도록 하고 또한 그 바탕에 어, 정치교체, 세대교체를 위해서 노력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어, 합리적인 개혁 세력인 국민의당에 국민들이 선택이 어, 뒤따를 수 있도록 저희 출마자들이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